더, 더, 더 느리게, 팔 더 느리게. 더 이쪽으로 오세요. 가까이. 오케이. 하나, 출발! 자, 네 개 남았잖아요. 끝났어요. 하나 하면 세 개야. 출발! 자, 세 개 남았어, 세 개 남았어. 세 개, 세 개, 세 개. 자, 구독 보고 있다. 자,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자, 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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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오케이. 자, 일단 이 분도 안 됐는데 지금 컨디셔닝만 안 됐다는 얘기예요.
안녕하세요. 앤업 배드민턴의 빽콕 네, 입니다.
샹콕.
오늘은 어, 다른 컨텐츠를 한번 잡아봤는데요. 어, 콜라보레이션을 다른 유튜버 분이랑 하게 됐어요.
네, 맞습니다.
네, 말왕티비라고 해가지고요. 어, 스포츠 관련된 채널을 운영하는 네, 크리에이터 분이신데요. 말왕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운동 쉽게 하고 재밌게 하자 말왕입니다. Hi. 발바리.
어, 여러분들이 적응이 좀 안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니 그럴 수 있어요. 아, 예.
네, 이걸로 네, 어떤 채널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웨이트 트레이닝과 그다음에 피지컬 트레이닝 쪽으로 많이 지금 관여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스포츠 관련된 영상들 많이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우리 배드민턴 치시는 우리 우리 빠콩님, 대신 <laughs> 빽콩님과 우리 샹콩님과 이렇게 같이 여행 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백콩님. <laughs> 네. 음, 곧 가시죠?
네.
네, 이 피지컬 트레이닝 관련된 것들을 많이 알고 계셔서 오늘은 이제 배드민턴이 아니라 배드민턴을 잘하기 위한 그 하체.
네.
어렸을 때 그 운동 어떤 운동 하셨다고 소문이 좀 자제. 아, 와.
깜스 보이세요? 이거 어허 위험합니다. 이거 위험해요. 큰일 나요. 네, 가까이 오시면 큰일 납니다.
네, 그래서 하체에 관련된 운동들을 알려주신다고 하는데요.
자, 저는 일단 모든 스포츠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근력이라고 생각해요.
아, 근력.
예, 근력이 제일 중요한데 풋워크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풋워크.
네, 풋워크죠.
풋워크. 풋워크.
예, 기본적인 그런 본질적인 트레이닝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반드시 발목이 살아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발목이 살아있어야 된다.
네, 발목이 이제 땅에 붙게 있게 되면 발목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관절 하나를 못 쓰는 거예요.
네.
무릎만, 무릎과 골반을 쓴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달리기 할 때 이게 고정된 상태에서 뛰게 되면 저희는 효율적으로 못 뛸 거예요. 그렇죠? 그만큼 발목을 세워서 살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맨발로 뛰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절대 못 뛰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충격이 바로 오기 때문에 쿠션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발목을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상체를 내린 상태에서 네, 내린 상태에서 발목만으로 일단 굴리세요. 네, 굴리고 팔은 자연스럽게 천천히 해주고 그다음에 좀 빠르게 좀 더 빠르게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예, 풋워크를 아, 예. 연습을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배드민턴장에서 제가 훈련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고안해봤는데 저희 미축구는 많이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도움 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반 정도 잡았잖아요. 그럼 이 정도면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상체를 숙여야 돼요. 그렇죠? 상체를 숙였을 때 무게중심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발목이 다쳐요. 그렇죠? 열어주기 때문에 이 상태만 있어도 발목이 부하가 많이 들어가요. 예, 이 상태에서 아까는 고정된 상태에서 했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앞으로 가면서 가서 천천히 회복하시고 다시 오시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일단 발동 거시고 손, 손 흔들, 상체를 사용해줘요. 천천히, 팔을 더 천천히, 팔을 더 천천히. 그렇죠. <laughs> 자, 저렇게 벌써 이게, 이게 잔발을 쓸 때 종아리를 쓴다 하겠지만 저 하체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러시고 팔 천천히 저으세요. 예. 좋아요. 그대로 가세요. 좋아요. 좋습니다. 아, 역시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회복하시고 저희는 이거 이십 세트씩 했어요. 우리 <laughs> 빽콕님 해보시니까 어때요?
어, 확실히 저희도 이제 움직일 때는 앞꿈치로 뛰거든요.
네.
마지막만 이제 뒤꿈치로 갔는데 그런 동작에서 순발력이나 이런 게 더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네, 어, 어떻습니까?
아, 별 보여요. 아,
<laughs> 그래서 이 잔발을 많이 쓰는 법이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생각을 해요.
어,
자, 이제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반발력입니다.
아, 좋은 것 같아요.
반발력!
반발력!
반발력! 네, <laughs> 자, 아, 이 수비하는 자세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배드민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저 오른쪽에 제가 박수 치면 오른쪽으로 한 스텝 빨리 움직이는 거예요. 보세요! 자, 오케이. 다시 출발! 오케이. 제가 배운 스텝이랑은 좀 달라요. 점프를 할 때 지금처럼 정적이 된 상태에서 하려면 오로지 제 신체 힘을 써야 돼요. 근데 저는 팔십 킬로그램이에요. 몇 킬로그램이에요?
저 팔십, 한 칠 킬로그램?
팔십칠.
저는 칠십오.
그 정도의 무게를 쓸 수 있어요. 영 점 영일 초 만에. 바로 오른쪽 갈 때 저희 근력으로 가는 게 아니라 고정 스텝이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테니스 선수 나달 아세요?
네.
그분은 항상 뛰다가 공이 오면 반발 치고 가는 것이 습관이라서.
스플릿 스텝이라고 얘기를 하고.
아, 그래요? 어, 스플릿 스텝. 반발력을 하네. 그, 그, 스프, 그 스텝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빨라야 돼요. 자, 자리 잡, 잡으시고. 다시요. 너무 인위적이기 때문에 몸을 살짝 튀기고 간다는 느낌으로. 자, 아, 아, 내 다리에 스프링이 있다 생각하시고 다시. 그렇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자, 이 상태로 내 몸에 익힐 수 있게끔, 예, 해주시면 되게 도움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랑 이거랑은 약간 리듬감이 많이 다르거든요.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래서 반발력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부탁하셨던 게 이제 점프를 높이 뛰는 거. 배드민턴도 점프 높이 뛰면은 타점이 높아서 좋잖아요.
높은 타점을 잡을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뛰는 방법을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말왕티비에서 좀 말, 제 얘기 잘 안 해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자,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번 정적 상태에서 점프 한번 해보실게요. 한 번씩. 좋아. 오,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오케이, 좋아요. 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오케이. 자, 빽콕님은 몸이 어느 정도 좀 자연스럽게 나오시는 반면에 많이 다치시고 훈련을 좀 많이 안 하셨나 봐요. 네. 잡히네요. 예. 몸에 좀 안 익혀요. 점프라고 하면은 어디 힘이 나올까요?
어, 일단은 상체?
상체,
저는 하체.
하체. 두 분 다 오십 퍼센트만 많았어요. 아. 전신이에요.
전신.
그러니까 대개는 점프 어디면 하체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체이기 때문에 자세 숙이면, 자세 숙이는 게 왜 숙이냐면 지금처럼 저희 이 이완을 시키고 수축하기 위해서 하체를 구부리는 거죠. 힘을 쓰기 위해서 맞박 때리는 것처럼, 그렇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뛰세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상체의 무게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 상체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점프를 뛰면 이게 만약 상체가 사십 킬로그램라면 사십 킬로그램 그대로 뛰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점프를 뛸 땐 상체가 미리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상체가 먼저 떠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 위에는 사십 킬로그램를 이제 없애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뛰는 거랑 이 상태에서 상체를 들어서 뛰는 거랑은 차이가 많이 다르다는 얘기죠. 이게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 상체를 같이 따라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옆에서 보면 상체를 잘 쓰는 사람들은 골반이 다 펴지는 반면에 우리 샹콕님은 뛰면 이렇게 뛰어요. 상체를 안 펴기 때문에 골반이 각도가 안 펴지는 거죠. 그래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두 분 다. 이쪽 서로 마주보면서 한번 세 번 할 거예요. 출발! Good! 어, 지금 네, 바꾸셨어요. 자, 다시, 다시. 자, 출발! 어, 좋아요. 다시 한번. 자, 준비하시고, 출발! 아, 좋습니다. 지금 많이 교정되셨어요. 아, 네. 아까 같은 경우에는 골반이 이렇게 닫힌 상태였는데 지금은 핀 상태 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팔 스윙이 있는 게 그 이유예요. 팔이 올라가면 뭐, 뭐가 따라 올라가, 올라가요? 가슴 따라 올라가죠? 가슴 따라 올라가면 제 상체가 따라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스윙을 쓰는 이유가 그겁니다. 흑인 선수들은 더 기용 나오기 위해서 팔을 스윙을 치는 경우도 많아요. 네.
지금 다섯 번 돌린 거예요?
아, 저는 열여섯 번이요. <laughs> 네.
많이 줄었어요. 네 개 줄었네요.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발목의 사용이에요. 상체 떴죠? 상체 뜨면 골반이 피해지죠. 그렇죠? 무릎 펴지는데 마지막에 이 발목 피는 것을 잘 모르세요.
안 폈던 것 같아요.
네, 발목을 인위적으로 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점프에 가장 도움되는 건 물론 달리기이기도 하지만 역도성 운동이 클린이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클린 같은 경우에는 무게를 데드리프트 들고 점프를 하는 동작에서 발목, 무릎, 골반이 점프하는 그 모양으로 돼요. 근데 이게 무게가 더 많은 무게로 연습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자기 몸으로 하면 굉장히 가볍거든요. 음. 그래서 역도 선수들이 스프린트나 음. 단거리 스프린트나 아니면 점프력이 굉장히 높으십니다. 음. 그걸 한번 감안해서 이번엔 정적 상태에서 상체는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발목을 마지막으로 쭉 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발목 힘으로 뜬다. 발목 힘으로 뜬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서로 바, 마주 보시고요. 자, 점프! 다시요. 더 낮춘 상태에서 점프! 어, 좋아요. 한 번만 더요. 자, 점프! 자, 네. 됐습니다. 자, 근데 이 상태에서는 인위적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우리 둔근이나 허벅지를 사용 안 하고 지금 발목 힘에 좀 많이 기여했어요. 발목은 도와주는 역할이에요. 점프에 한 이십 퍼센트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천천히 익히시기 위해서는 발목 운동 해야겠죠? 발목 운동 되게 쉬워요. 제자리에서 발목 펴주시고 낮추시고 펴주시고. 자, 이 상태가 좀 잘 되신다 하시면 한쪽으로. 네, 어려울 거예요. 네. 하시고 반대쪽. 이게 되시면 상체랑 무릎 살짝 굽으시고 상체 펴시고 발목으로만 콩, 콩, 콩 뛰시기 연습하시면 돼요. 자, 세 번 해볼게요. 시작. 연속으로 발목, 발목으로. 오케이. 그래서 발목 가동 범위도 훈련해야 되는 게 많이 펴지면 펴질수록 어떻게 돼요? 각도 더 많이 쓰죠.
와, 점프 많이 뛰었을 것
그렇죠? 근데 만약에 각도가 이 정도밖에 안 된다. 많이 못 튀는 거예요. 음. 연습해 주시면 돼요.
범위는 어떻게 넓, 넓히죠?
어떤 범위요?
가동 범위는?
가동 범위 같은 경우에는 쉬워요. 앉으신 다음에 발꿈치를 땅에다 두시고 앞으로 쭉 내밀어 주세요.
와, 안 아프세요?
네, 지금 많이, 지금 보시면 옆에서 한번 볼까요, 서로? 지금 뭐 고통을 호소하시는 분도 있고, 이거는 지금 많이 써서 그럴 수 있어요. 관절을 많이 쓰면 다치니까, 선수셨으니까. 엄청나게 지금 닫혀 있잖아요. 이게 열려주셔야 돼요, 저처럼. 그래서 발레리나의 발목 보시면 거의 일직선이죠. 그 정도로 훈련을 많이 해주시면 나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정리해서 어 이제 타바타 운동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비추천하고요. 어, 저는 인터벌 훈련이라고 하는데 인터벌 훈련을 한 이, 한 이 분 정도짜리로 한번 제가 만들어 볼까요?
아, 네, 좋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거 할게요. 잔발로 가서 회복, 잔발로 가서 회복 이 세트. 그리고 와서 점프, 열 번.
열 번.
그거, 예, 열 번 하나.
아까 복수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 아니. 기본은 십 세트예요, 되게.
아, 예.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한다. 둘. 리듬 있게. 이걸로요. 갔다 와서 열 개. 끝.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오늘 다 배운 걸로 진행을
네, 배운 걸로 한번 프로그램 짜봤습니다. 자, 출발! 자, 팔, 아니, 팔, 천천히. 던져, 그렇죠. 더, 더, 더 느리게, 팔 더 느리게. 더 이쪽으로 오세요. 가까이. 오케이. 회복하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회복하세요. 빨리 뛰세요, 뛰세요. 어, 동적 휴식. 계속 하세요. 멈추면 안 돼요. 숨 쉬고, 숨 쉬고. 자, 바로 오세요. 야, 빨리 회복하세요. 뛰세요, 뛰세요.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샤코님 뛰세요, 뛰세요. 빨리 뛰세요. 오케이. 자, 출발, 출발. 저기까지 회복, 빨리 회복. 회복, 회복. 빨리 오세요. 괜찮아요. 지금 석회화 돼서 그래. 지금, 지금 종아리가 굳어서 그래. 괜찮아요. 끝까지 오세요. 회복하세요. 빨리 회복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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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주, 바라보세요. 이 세트예요. 예. 이분 죽으세요. 일로 오세요. 빨리. 자, 샹코님 일로 오세요. 지금 구독자님 보고 계세요. 자, 점프 열 번입니다. 자, 자리 낮추고 제가 바로 치면 점프하시면 돼요. 내려오고 기다리세요. 자, 하나, 기다리세요. 정적이에요. 정적. 둘, 다시. 상체, 상체. 자, 상체 더 피셔야 돼요. 자, 점프. Let's go. 자, 기다렸다가 출발. 오케이, 다섯 개 남았다. 출발. 자, 네 개 남았잖아요. 끝났어요. 하나 하면 세 개야. 출발. 자, 세 개 남았어, 세 개 남았어. 세 개, 세 개, 세 개. 자, 구독 보고 있다. 자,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두 개 남았어. 출발. 집중해야 돼요. 자, 마지막 하나. 끝났잖아요. 마지막 하나. 자, 옆으로 이제 벌리세요. 옆으로 벌리세요. 벌리세요. 빨리 벌리세요. 자, 동작할게요. 오른쪽부터 시작. 오케이. 계속 하세요. 계속 이렇게 계속. 더 빨리 해야 돼. 더 빨리. 빨리 돌아, 돌아, 도, 돌아야 돼요. 돌아, 돌아. 스무 개예요. 세트니까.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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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무 개.
그거 몇 개요?
오케이. <laughs> 자, 일단 이 분도 안 됐는데 지금 컨디셔닝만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선수 생활 하셨기 때문에 더 힘든 운동 해보셨기 때문에 나중에 지금 몸에 맞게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이거 너무 많이 해요.
네. <laughs> 눈 좀 고르시고요.
재밌게 또 전문적으로 우리 또 점프 뛸 수 있고 우리 배드민턴 스텝 밟을 때
<laughs> 아, 좋아요. 어, 좋아. 어, 예, 좋아.
네, 아, 좋아, 좋아.
어, 스매싱 때릴 때 이제 올라가는 거랑 그다음에 이제 스텝 밟을 때 밀려드는 느낌들을 내가 또 근력 운동으로 오늘 알려주신 것처럼 <laughs> 보강을 한다면 아,
아, 좋아질 것 같아요.
네.
네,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또 알려주신 우리 말왕님께 네, 감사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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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고하셨습니다.